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흉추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진료를 하신 분인데 그분이 어디가 아프신가 오셨는가 하면 엉치가 아픈데 특히 항문 주위로가 굉장히 아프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병원에 검사도 하고 이제 치료를 받으신 분인데, 예, 그래도 이제 안 좋아서 다시 이제 우리 저희 병원에 방문 이제 하셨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엉덩이가 아프고 항문 주위가 아프고 이런 경우에 이제 그 대개는 이제 밑에 요추 사 번, 오 번이나 아니면 그, 그 밑에 오 번하고 천추 일 번 사이에 이제 디스크가 있거나 이러면 이제 엉치가 아프거나 항문 주위가 아플 수 있습니다. 근데 엠알아이 봤을 때 특별히 이제 많이 뭐 협착증은 좀 있었지만 막 크게 막 이상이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다른 개인 병원 이런 데서 어, 허리 사, 오 번이나 그 위치에 이제 주사 치료도 이렇게 여러 번 하셨습니다. 그런데 해도 이제 계속 효과도 없었습니다. 뭐, 뭐 계속 아프시고 막 심하면 또 응급실로 가도 돼, 가야 할 정도로 이렇게 심하신 분이었는데요. 그 심하진 않았지만 흉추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에 그 이제 인대가 있는데 인대가 이렇게 이렇게 돌처럼 또 이렇게 굳어져서 그게 신경을 누르고 있는 데가 있었습니다. 보통 이게 이제 잘 찾아내지도 못하고, 어, 엉치나 항문 주위가 아프니까 밑에만 이제 요추만 자꾸 찾아봤는 거죠. 병원에서도 그렇고. 근데, 근데 이제 이분이 아팠는 거는 이제 흉추 십일 번, 십이 번 그 자리가 결국 문제였습니다. 왜 흉추가 아픈데 엉치가 아프냐? 그 엉치로 가는 신경이 그 흉추에서 나오거든요. 그 부위에 뒤에 있는 그 인, 그 인대가 완전히 돌처럼 석회화돼서 그 뒤쪽에서 신경을 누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일단 우리가 주사 치료를 했었습니다. 어, 이제 이, 그, 거기에 병이 맞나 안 맞나 이렇게 해서 하니까 주사 치료하고 일주일 뒤에 오시라고 했거든요. 근데 일주일 뒤에 오셨을 때, 아, 이거 완전히 뭐 살만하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원인이 결국에는 우리가 그 엉치가 아픈데 거기가 허리 문제가 아니고 흉추 문제, 어떤 경우에는 또 목 디스크가 있는 경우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근데 대개는 이제 항문 주위가 아프다 이러면 흉추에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이제 완전히 돌처럼 굳었기 때문에 그 부위에 돌처럼 굳은 거를 내시경으로 제거를 해서 일박 이일 만에 완전히 깨끗하게 나아서 퇴원을 하셨습니다. 어, 흔하진 않지만 엉치가 아픈데 항문이 아픈데 허리 치료를 해도 안 낫거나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정밀 엠알아이 찍는데 그걸 정밀 엠알아이를 목도 포함해서 흉추, 요추까지 다 찍어야 병을 명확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흉추 디스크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